네, 오늘의 말씀 포럼입니다. 오늘은 주일 1부 예배 때 주셨던 말씀 우리 확인하고 중요한 언약을 붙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8절입니다. 마가복음 9장 2절에서 8절 <clears throat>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주일 1부 때 주셨던 말씀 제목은 참된 인생의 천국보험, 참된 인생의 천국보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서 변화되시고 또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는데 결국 엘리야와 모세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는 굉장한 체험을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산을 원래 이 산 이름은 아니지만 변화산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데요. 모든 성도는 변화산을 통과해야 합니다. 모든 성도는 변화산을 통과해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clears throat> 오늘 9장 2절에 보면 엿새 후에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엿새 후의 기준은 바로 앞에 읽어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그 고백 엿새 후에, 그래서 베드로가 처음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을 하게 되죠.
그러나 계속해서 읽어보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은 했지만 실제로 그리스도에 대한 체험이 없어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이야기하니까 절대 죽지 마시라고, 절대 십자가에 죽으시면 안 된다고 예수님을 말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책망을 듣게 되는데요. 이게 말하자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은 했지만 아직도 자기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의, 성공 중심의 그 상태와 체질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은 했지만 상태는 그대로인 거죠. 창세기 3장, 6장, 11장 나를 위해, 돈을 위해, 성공을 위해, 쾌락을 위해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런 고백을 하게 된, 그래서 변화산 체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신 건데요. 한마디로 우리 안에 복음 아닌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직 예수로 행복한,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한 그 변화산 체험. 한마디로 변화산 체험이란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내 인생의 평생의 전환점이 될 만한 중요한 변화산 체험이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필요하고 꼭 체험되기를 바랍니다. 유 목사님도 그런 고백을 하셨지만 어릴 때 가난, 질병, 무능 이 세 가지를 보면서 자랐다. 사실은 우리 인생과 마찬가지고 우리의 상황과 비슷하지요. 가난하고 늘 아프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안에 혹시 아직도 가난과 질병과 무능이 남아있다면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굉장한 변화산 체험이 있기를 바라고요. 아직도 우리 안에 혹시 동기와 욕심이 남아있다면 복음 아닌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이 138 언약으로 행복한 변화산 체험. 성삼위 하나님과 보호자의 능력으로 내가 충만해지고 살아나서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이 393의 굉장한 체험.
이런 변화산 체험 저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38 언약 붙잡고 393 배경 누리면서 오늘도 변화산을 체험하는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로 정말 저와 여러분이 행복하고 힘을 얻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려면 첫 번째로 먼저 봐야 되는 것이 절대 불가능 속에 있는 나를 먼저 봐야 됩니다. 그걸 먼저 봐야 되죠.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아직도 믿는 바가 있고 아직도 기대하는 바가 있고 아직도 방법이 남아있는 거죠. 아직 절망이 덜 된 겁니다. 나에 대해서 아직 완전히 절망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고 완전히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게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찌들어 있었고 복음 모르는 종교생활에 빠져 있었고 가문의 영적 문제와 제가 자라면서 가지고 있는 많은 상처 때문에 저는 불가능한 사람이 아니고 절대 불가능한 사람이라는 것이 어느 날 발견이 되는데 예수님 말고는 바라볼 분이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말고는 붙잡을 게 없어요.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 그렇고 말고 이거 말고는 저는 승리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불가능한 나를 정말 저와 여러분이 발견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절대 불가능 속에 있는 나를 먼저 발견하게 되면 이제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바라볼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 누리기를 원하고 우리가 먼저 성령 충만 받아서 증인되기를 원하십니다. 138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우리가 138의 언약 붙잡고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셔서 눌려있고 찌들어 있고 상처받아 있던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이 영적인 부분이 다 살아나서 이제 가문도 살리고 직장도 살리고 현장도 살리고 후대 살리고 세계 살리는 이 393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아멘. 138 언약 붙잡고 393의 배경 누리면서 모든 민족 천하 만민 땅끝까지 237 나라 살리고 그들을 치유하고 후대를 서밋으로 키워 파송하는 237 치유 서밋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다. 아멘.
138 언약 붙잡고 393의 배경 누리면서 237 치유 서밋을 향해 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절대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안 되는 이유, 진짜 이 하나님의 것 가지고 시작하라고. 실패하는 이유, 모든 것이 막힌 이유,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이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하나님의 배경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을 향해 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그러면서는 안 된 게 축복이고 막힌 게 축복이고 무너진 것이 축복이라는 말이 이해되게 될 겁니다. 뭐 틀린 길로 너무 잘 되면 안 되니까, 틀린 거 가지고 너무 성공하면 위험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노바디와 nothing 상황에 몰아오셔서 138 언약 붙잡고 393 배경 누리면서 237 복음화를 향해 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그렇다면 이 절대 계획을 향해 걸어가는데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응답이죠. 절대 응답. 왜 응답이면 응답이지 절대 응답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기 때문에 절대 응답이고 아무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절대 응답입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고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응답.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과 보좌의 능력으로 현장을 살리는 그 자체가 응답입니다. 아멘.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게 응답이고 보좌, 시공간 초월, 237의 빛이 내게 임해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축복이 막 살아나는 그게 응답이에요. 그래서 드디어 우리를 통해서 목사님과 교회가 살아나고 중직자와 현장이 살아나고 후대와 전 세계가 살아나는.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체험한 그리스도, 빛으로 충만하신 그리스도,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의 그 유일성과 그 그리스도의 빛의 능력으로 가능하구나. 우리 인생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어지면 가능합니다. 아멘. 우리 가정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어지면 가능합니다. 우리 가정의 모든 어두움이 떠나가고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자녀 속에 있는 모든 어두움이 떠나가고 그리스도의 빛으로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직장에도 빛이 비추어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흑암이 무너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빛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지옥 같은 현장, 지옥 같은 가정, 지옥 같은 교회, 이 모든 것을 천국으로 바꾸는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 빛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았다면 이제 절대 응답을 믿으시기 바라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절대 여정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절대 여정 속으로. 언약 잡고 138 언약 잡고 393 배경 누리면서 237 복음화를 향해 걸어가는 우리의 절대 여정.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아라. 237 복음화입니다. 만민을 치유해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마가복음 16장 치유입니다. 치유. 요한복음 21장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어린 양을, 우리의 후대들과 Remnant Summit 운동입니다. 237 치유 서밋. 이 절대 하나님의 언약을 향해서 걸어가는 이 절대 여정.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16장 19절 20절 보호자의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과 보호자의 능력을 누리면서 237 치유 서밋을 향해 걸어가는 그 절대 여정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성도는 내 인생 전체를 바꾸는 변화산 체험이 필요합니다. 변화산을 반드시 통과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절대 계획을 발견하고 절대 응답을 믿는 믿음으로 절대 여정을 걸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돌아오는 24일 날 드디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우리가 헌금을 작정하게 되는데, 단순히 헌금 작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결단하고 작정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몇 년을 더 살 수 있을까요? 내 남은 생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설 것인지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을 작정하는 그런 축복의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변화산 체험. 오늘 아침에 보니까 요즘 코로나가 다시 확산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영육간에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어떤 분이 코로나 양성이 되어서 일주일 동안 이번 주간에 격리를 해야 된다고 어떤 권사님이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축하합니다. 그렇게 이모티콘을 보냈습니다.
변화산 등반 일정이 잡혔군요. 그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변화산 등반 일정. 일주일 동안 격리하는 게 아니고 변화산 체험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138 언약 붙잡고 393 배경 누리면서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모든 염려, 불신앙, 모든 미움, 원망 다 사라지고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237 치유, 서밋 성전을 건축하고 실제로 남은 인생에 다민족 살리고 병든 자 치유하고 후대 살리는 일에 우리의 남은 생을 드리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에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한 변화산 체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복음 아닌 모든 것이 사라지게 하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바라보고 절대 응답을 믿으며 절대 여정을 걸어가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을 작정하는, 내 평생을 새롭게 하는 인생의 전환점, 평생의 전환점, 오직 그리스도로 행복한 변화산 체험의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한 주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